네, 저희 가족의 여름나기 시작합니다. 보성이를 위해서 수영장을 만들어 줬습니다. 혼자 놀기에는 너무 크죠? 그래서 저희도 같이 놀기도 해요. 보성아, 아까처럼 수영 한번 해봐. 와, 보성이가 물에 뜨고 있습니다. 오, 숨을 참네요. 와, 진짜 오래 했네? 손을 막 이렇게 해야지. 손을, 손을 이렇게 해야지. 그래 앞으로 가지.
나 진짜 오래겠어?
응. 다리 막 굴러. 진짜 잘하네. 물개네, 물개. <laughs> 아, 우리 집 물개 진짜. 와, 진짜 잘하네, 보성이. 앞으로 쭉! 네, 지금 시골에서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 설치를 해놔가지고 어디 따로 피서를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보성이 너무 좋아해요, 진짜. 거의 맨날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 보성이는.
봐봐요.
응.
방구를 캐로!
물 먹었어?
헤이!
재밌어?
음. 네.
보성아, 인사 한번 해. 인사.
안녕하세요. 이제 이제부터 물을 할 겁니다. 이야.
물론 벌써 끝난 거 아니야? 조심.
알았어요? 물을, 물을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이야기 시작!
방구장이 말이었습니다.
대단한데. 아, 혼자서도 너무 재밌게 놀고 있어요, 보성이가. <laughs> 와.
예부 중정도 나무였습니다.
뭐라고 하는 거야?
나무였습니다. 이야기지다! 이야기도 해. 이야기지다! 이야기지다! 이야기 진짜 만나라 출발! 뿌뿌! 잠깐 고장 났습니다.
응? 조심. 시골 삶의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해요, 아이들이. 그리고 우리 아들 보성이가 너무 좋아합니다. 배치기네, 배치기. 배치기. 아우, 배치기. <laughs> 배치기 되게 잘하네.
아빠, 나 진짜 봐봐요.
응. 와, 어디서 배웠어? 어디서 배웠어? 어디서 배웠어? <laughs> 되게 잘하네.
아빠한테 배웠어요.
아빠한테 배웠어? 아이고.
한 번 더 할까 궁금할게.
응?
봐봐요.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문영이.
응. 똑바로 서서?
안 할게요.
어. 와, 진짜 잘한다.
아니, 문영 더 할게요.
또 해봐. 어? 우와. 우와. 재밌어? <laughs> <laughs>
봐봐요. 봐봐요.
뭐야? <laughs> 들어가서 헤엄쳐야지. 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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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시골에서 바캉스 즐기기 영상 올려봅니다.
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신조어로 시캉스라고 하는데 저희, 저희만의 시캉스 영상 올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응. 응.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 보이지? 물안경 쓰니까 눈에 다 보이지?